네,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설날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줄리아의 독해노트 만들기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노트는 그 제 월드헤럴드 수업을 들으시든 아니면 안 들으시든 또 뭐 어, 공시생이든 수능생이든 편입생이든 오로지 독해 그다음 어휘력의 폭발적인 향상을 목표로 한다는 분들은 누구든지 들을 수 있습니다. 다만 독해노트를 그냥 제가 설명하는 걸 듣기보다는 반드시 예습을 하시고 뭐 자료 그 다 출력을 하셔서 독해노트 직접 손으로 해석을 다 일일이 써보시고 그 다음에 제 설명을 듣는 게 훨씬 귀에 쏙쏙 와닿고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제가 할 독해도요. 역시 제가 잘 들어가는 사이트 에이이오엔에서 가져온 겁니다. 어, 이 소재가 첫 줄부터요 좀 부담스럽습니다. Bifurcation is not for everyone 하고 들어가는데요. 문장이 제가 한번 분류를 해보니까 총 여덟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장 번호를 매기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장 번호 한번 매겨보세요. 첫 번째, Bifurcation is not for everyone 일 번 표시하시고, 그다음 Many people have a passion 하는 부분이 이 번 표시하시고, 저도 표시할게요. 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For this unified soul 삼 번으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They can be excused 사 번으로 표시합니다. 사 번. 그 다음 오 번 문장 Our whinging, 어려운 단어 나오네요. Our whinging, our tendency 오 번으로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It is not that, it is not that 육 번으로 표시하시고 육 번. 그 다음에 칠 번이 work love, 일에 대한 사랑 칠 번으로 하시고, 마지막에 but부터 팔 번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문장 번호 매겨야지 논리를 전체적으로 볼 때 헷갈리지 않을 겁니다. 자, 어떻게 독해하시느냐? 어, 어떠냐면은 아마 영상을 처음부터 쭉 들으신 분들은 이제 본동사 찾고 그 다음 후치 수식 묶어주는 정도, 본동사 찾고 동사 찾고 그 다음 수식 묶는 정도를 좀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그 다음에 참 진짜 우리 학생들의 글에 대한 이해를 떨어뜨리는 주범이 전치사라는 걸 아마 아셔야 될 겁니다. 전치사. 그 다음에 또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문맥으로 바꾸는 것. 그 다음 황당하게 정말 처음 본 단어 만났을 때, 그랬을 때 이 단어를 어떻게 무시할 것인지 아니면 적당히 때려잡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조금 기르는데 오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찾고, 아, 정말 나는 완전 생초짜는 아니다. 문장에서 동사는 좀 찾고 그 다음 꾸며주는 수식을 괄호로 묶었다. 그런데도 이전 것보다 특별히 나아지지 않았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 거예요. 그렇다면 주범은 첫 번째, 전치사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오늘 이 여덟 문장에서 전치사를 제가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그 다음 두 번째, 단어 자체는 쉬웠다 생각했는데 문장에서 제대로 녹이지를 못하는 건 아닌지. 그 다음 세 번째, 낯선 단어에 대한 어떤 대처법. 예, 특히 이천십팔 년 그리고 올해 이천십구 년 시험은 더 그렇게 나아갈 겁니다. 예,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일 번 문장입니다. Bifurcation is not for everyone. Bifurcation 딱 막힙니다. 어려운 단어니까. Bifurcation은 모든 사람, 전치사 for, 동안, 아니죠, 동안, 위해서, 그것도 별론 것 같아요. Bifurcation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갔습니다. 대상의 전치사로 봤습니다. Bifurcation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비아이니까 뭔가 둘에 관련되는 그런 걸 거예요. Bifurcation, 어, bifurcation은 모든 사람에게는 해당되진 않는다. 이 정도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bifurcation은 모르는 단어니까 뒤에서 추론할 수 있는 단서가 나올 거예요. 그럼 그대로 우리 학생들은 bifurcation이라고 그대로 적어두시면 됩니다. 우리말로 옮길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는 어, 전치사 for, for에 우리 학생들이 중점을 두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갑니다. Many people have a passion or at least enthusiasm for career that combine a healthy dose of job satisfaction, even of meaning with a viable wage. 구조 한번 보면 본동사는 다 같이 뭐죠? have네요. 가지다 have, have 본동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절 한번 묶어주시죠. 관계대명사 that절. That절 뒤에 보니까 숙어 나옵니다. Combine A with B. Combine A with B. Combine A with B. A와 B를 결합시키다. 이 정도는 구조는 충분히 봤습니다. 본동사 have 찾았고, 그 다음 후치수식 관계대명사 that절, 그 that절 안에 숙어 combine A with B. 그런데 별로 해석은 잘 안 될 거예요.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passion, 열정이나 at least 적어도 enthusiasm, enthusiasm 이것도 열정 같기도 한데요. 열렬함은 가지고 있다. 어, for career, 전치사 for, 어떤 커리어, 자신의 직업에 대해서 말이다. 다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커리어에 대해서 열정, passion이나 enthusiasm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 that절 갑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combine, 결합시킨다. A와 B를. A, 뭐와? Healthy dose of job satisfaction. 여기서 딱 막힐 거예요.
직업 만족이란 말은 알아듣겠는데 그걸 복용한다? 우리 약을 복용하는 걸 dose라고 합니다. D O S E. 직업 만족의 건강한 복용, 심지어 of meaning, 의미의 건강한 복용을 뭐와 결합시킨다? Viable, 타당한, 실행 가능한 월급과 결합시키는, 아우, 이런 거, 이런 거, 그죠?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문법을 알아도 전혀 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글에 빠져들겠습니다. 음. 많은 사람들은 열정이 있다. 어, 알아듣겠네요. 자신의 직업에 대한 열정은 있다. 근데 그 자신에 대한 어떤 직업의 열정이 하는 역할을 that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 열정이야말로, 그지? 어떨 때 빛을 발한다. 직업 만족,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만족이 있어야 되는 거지. Satisfaction. 그리고 또 의미를 불어넣는 거죠. 그걸 건강하게 복용한다는 말이 뭘까? 이 복용할 때 저도 요즘에 비타민 복용하고 있거든요. 너무 지쳐서. 어때요? 비타민이 좋다고 해서 오늘 왕창 먹는다고 도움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복용한다는 거는 꾸준히 꾸준히를 강조하는 거지. 너무 많지 않게, 너무 많지 않게. 그렇다고 아예 안 먹는 것도 아닌 그 꾸준히 작지만 꼭 필요하게, 요긴하게, 꼭 필요하지만 요긴하게 복용한다. 그래서 직업 만족 있지. 직업 만족이 너무 과할 필요도 없지만 너무 개미만큼 있을 필요도 없는 거지. 그런 직업 만족이 있어야 되고, 그런데 그 직업 만족이 만족으로 끝나지 않고 월급, 어, 내가 정말 직업은 너무 만족하는데 월급이 너무 개미 같아. 그럼 또 만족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업 만족도도 어느 정도 있는데 그 다음 월급도 괜찮은 편인 거지. 예, 그렇다면 사람들은 뭐 하게 된다? 일에 대한 열정을 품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문장을 이해를 기반으로 해석을 하면 직업에 만족을 하려면 말이다. 어, 다시 자기가 하고 있는 어떤 커리어에 열정이 생기려면 그 말이. 커리어에 열정이 생기려면 일에 대한 만족도 당연히 해야 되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그게 바로 healthy dose 이야기예요. 어느 정도. 그 다음에 또 월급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된다는 겁니다. 음, 넘어갈게요. 이제 삼 번 문장 가겠습니다. For this unified soul, we handwriting bifurcator, seem puzzling breed. 문법은 쉽습니다. 본동사는 seem, 뭐뭐인 것 같다. 그렇다고 과연 이 삼 번이 해석이 되냐 이 말이지. 대다수의 학생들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또 은유적인 표현을 쓰고 있어요. 어디? This unified soul. 줄 쳐볼까요? 야, 이런 표현 쓰고 있네. 이런 unified, 결합된, 우리 남북 통일도 unified거든. 이런 통일된 영혼들. 아, 이런 통일된 영혼들. 이런 통일된 영혼들에게는, 전치사 for, 뭐뭐에게는 우리와 같은 이런 음, hand 어, 어, wringing 하는 그런 어, bifurcator는 puzzling, 당황스러운 breed로 보일 것이다. 아, 참 좋네요.
음, 고민 충분히 하셨습니까? 이런 통일된 영혼들에게는, 이런 통일된 영혼들, 바로 힌트는 these입니다. these라는 지시대명사가 있으니 앞에 걸 받은 거예요. 통일된 영혼들이란 말이 왜 나왔을까? 앞문장에서 관계가 있는데요. 아, 이거구네. 아, 자신의 직업에 대해서 만족도 하고 거기다가 월급도 viable, 괜찮은 편이고 그래서 일에 대한 열정도 있고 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사람들, 이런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사람들을 이런 unified한 영혼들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작가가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그래서 이것들이 딱딱 맞아 떨어지는 사람들이라면 우리와 같은, 작가를 포함시켰습니다. 우리와 같은 bifurcator들은 puzzling, 당황스러운 어떤 종으로 보일 것이다 이 말입니다. 즉 그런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bifurcator들이 참 이상하게 느껴질 것이다. 그래서 잡종처럼 느껴질 것이라고 breed를 쓰고 있어요. Breed라는 건 종이거든요. 종. 동물이 새끼 낳을 때잖아. 그런 것들. 예, 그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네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They can be excused for being impatient with us, the, un, the conflicted, the job, day job, jobbers, or compromisers who pursue our dream after hours. 문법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 사 번 문장의 동사는 can be excused. 조동사 can, can be pp. 그 다음 관계대명사 who 찾아보실래요? 관계대명사 who 앞에 사람명사 선행사로 나와 있고 그 다음 맨 끝까지 괄호로 묶어보시고 어떻습니까? 동사 찾았고 구조 분석했는데도 전혀 아마 그래 이해하고 관련이 없을 겁니다. 예. 이 문장 한번 풀어볼까요? They can be excused. 그들은 그들, 이 그들이 누구죠? 대명사 그들. 이 그들은 바로 바로 앞에 나왔던 이런 unified 된 영혼들이지. 그러니까요. 직업 만족감도 있고 월급도 괜찮은 편이고 그래서 일에 대한 열정, 열정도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번에 그들 they로 받았네요. 그들은 용서받을 수 있다. 그들은 excuse, 용서받을 수 있다. 전치사 for, 이유의 for로 보입니다. 이유. 뭐 한 데 대해서 impatient, 참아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참을성이 없다. 누구를 못 참아주죠? With us, 우리 같은 사람들을 못 참아줄 겁니다. 바로 우리 같은 사람들은 당연히 어떤 사람들? 음, 이제 뒤에 읽을 필요 없어요, 우리 학생들. 이제 글에 질질 끌려가지 말고 우리가 능동적으로 글을 끌고 가봅시다. 지금 우리 구도를 한번 잡아봅시다. 지금 무슨 말하고 있습니까? 지금 상대적으로 두 직업에 대해서 느끼는 두 가지 부류가 존재하는 거지. 직업에 대해서 만족도가 큰 사람, 그 다음 직업에 대해서 만족도가 적은 사람. 이제 여기서 나오네요. 결국은 직업에 대해서 만족도가 적어서 다른 일을 해볼까 하는 그렇게 고민하는, 이렇게 가볼까 저렇게 가볼까 하는 사람을 bifurcator라고 받은 거네요. 이 bifurcator가 사람 명사고 맨 첫 번째 문장에 있는 bifurcation은 일반 명사가 되는 겁니다.
네, 양대 산맥이 딱 잡히네요. 대응 관계가 잡히네요. 직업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런 통일된 영혼들이고, 반대로 직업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고 있는 사람이 bifurcator다 이렇게 잡히네요, 여러분들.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직업에 대해 만족도가 높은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이 bifurcator들이 약간 이해할 수 없는 종으로 보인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그래서 참아줄 수 없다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 번 문장 이제 번역을 한번 해보면 그들은 용서받을 것이다. 못 참은 것에 대해서 말이다. 어, 누구를 못 참아주냐? 이런 어, the conflicted, 충돌이 일어난 사람들. 그 다음 they, 하루하루 job, 음, 어, 일로 고민하는 사람들. 그리고 적당히 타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어, 우리의 꿈을 추구하는 그런 어떤 타협가들인데 after hours, 수시간 뒤에. 그러니까 수시간 뒤에 마음이 바뀐다는 거지. 처음에는 이 길로 가겠다 했다가 또 바뀔 수도 있고 또 이 길로 가겠다고 했다가 바뀔 수도 있는 이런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저는 사 번 문장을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사 번 문장에서 작가의 생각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작가가 어느 편에 섰는지가 드러납니다. 그들은 못 참아준 데 대해서 용서받을 수 있다. 이 말은 그들이 꼭 참아줄 필요는 없다. 이렇게 bifurcator들을 참아줄 필요가 없다. 그럼 작가도 bifurcator를 약간 조심스럽지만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부정적으로. 어조가 약간 드러납니다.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문장 갑니다. Our whinging, 뭐 어려운 단어 나왔어요. 우리의 어떤 whinge, 우리가 영어로 읽읍시다. 우리의 whinge, 즉 our tendency, 우리의 어떤 성향, 어떤 성향, to 부정사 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To say부터 괄호로 묶어볼래요? To say one thing while doing another까지, another까지 묶어봐요. 다시 to say one thing while doing another까지 한번 묶어봐요. 한 번만 해석해보면 while 뒤에 ing 오죠. while 뒤에 ing 오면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뭐뭐 하면서. 또 다른 것을 하면서 one thing, 다른 것을 말하려는 성향. 다시 갈까요? 또 다른 것을 하면서 다른 one thing, 어떤 것을 말하려는 성향. 이게 바로 이제 동상이몽이지. A라는 직업을 하면서도 만족 못하고 다른 직업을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직업에 만족 못하는 이런 성향. 그리고 our procrastination, 우리의 꾸물거림. 꾸물거림. 원고를 내일까지 내야 되는데 막 계속 안 되고 있는 거죠. 우리의 꾸물거림. 그리고 또 our inability to commit, to commit to 부정사. 바치고 헌신하는 겁니다. 이 commit도 저지르다 이게 아니죠. 바치다 헌신하다지. 바치지 못함, 무능함 이 말은 어, 전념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자신의 직업이지만 전념하지 못한다. 바치지 못하는 것. This trait, 이런 특징들은 tolerable, tolerable, 참아줄 만하다 이 말이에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전제 조건이 youngster여야 된답니다. Youngster, 젊은 사람들이면 괜찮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Youngster 뒤에는 괄호로 묶어볼래요? 후치수식 still finding their feet 괄호로 묶어볼까요? 여전히 그들의 발을 찾는, 이게 번역입니다. <laughs> 여전히 그들의 발을 찾는 그런 젊은이들. 어, 내 발이 어딨지? 내 발이 어딨지? 그래서 발은 바로 상징성이 자기 직업이지. 딱 자기가 맞는 직업, 자기가 정말 하고 싶었던 직업. 그 일이 뭔지 몰라서 헤매고 있는데 그게 젊은 사람들이라면 괜찮다. Tolerable, 참아줄 만하다는 거죠. But 하지만 tiresome in anyone over the age of thirty. 서른 살이 넘어간 over, 넘어간 그런 anyone 사람들이라면 tiresome, 좀 못 참아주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작가의 생각이 쐐기를 박아버리는데요. 앞에서도 작가는 어떤 편이었습니까? 너무 자기의 직업에 대해서 너무 만족하지 못하고 이렇게 갈까 저렇게 갈까 두 가지로 갈라진 bifurcator들을 약간 마이너스로 봤지요. 근데 이 문장에서 확실히 쐐기를 박아버리잖아. 봐. But 뒤에가 중요한 문장이죠. 이 문장, but 뒤에 문장. 서른 살이 넘은 사람에게는 음, 좀 피곤하다. 그럼 작가의 생각입니다. 서른 살이 넘어간 사람이면 그렇게 하지 마라 이런 말인 거지. 그렇게 하지 마라. Bifurcation 하지 마라 그 말인 거지. 그 다음 이제 육 번 문장 가보겠습니다. 출발. It is not that work lovers don't have, don't also have doubt and regret. It is not that. 그것은 that 이하는 아니다 이렇게 번역됩니다. 그것은 that 이하는 아니다. 이 그것은 앞문장을 받았어요. 지금 이 작가가 조금 까고 있잖아요. 약간. 서른 살이 넘어서도 bifurcation을 하고 있는 사람을 약간 부정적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약간 좀 조금 너무 미안하니까 조금 일부 후퇴를 하는가 봐. 그렇다고 해서 내 말이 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work lovers, 자신의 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의심이나 후회가 없다는 건 아니다. 이게 번역입니다. 다시 번역할게요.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work lovers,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떤 의심이나 유감이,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의심이나 유감이 없다는 뜻은 아니다. 당연히 그럼 어떤 자기의 일에 올인하는 사람도 그런 사람도 어, 의심이나 유감은 있다. 뉘우침은 있다. 그 말입니다. 음. 그 다음 장 갑니다. Work love is rarely unconditional and unquestioning. 일을 좋아하는 것이, 자신의 일을 좋아하는 것이 무조건적인 것은 아니며, 어, 무조건적인 하는 단어가 unconditional이죠. 무조건적인 건 아니다. rarely가 있으니까. 무조건적인 것도 아니며 unquestioning, 의문을 품지 않는 것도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 문장은 일을 사랑하는 사람도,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사람도 때로는 의심을 품고 내가 과연 이 직업이 내 일이 자기하고 맞는 건지를 의심을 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칠 번 문장은 앞에 문장하고 비슷한 내용입니다. 비슷한 내용. 하지만 결국 이건 작가의 생각은 아니죠. 작가의 생각 마지막에 다시 한번 강조됩니다. 팔 번 문장 보겠습니다. But 하지만 it is at least a solid foundation.
하지만 그것은 적어도 확실한 토대이다. 어떤 토대이다. On which, on which 살려볼까요? 그 토대 위에 그렇게 해야 됩니다. on이니까. 그 토대 위에 to build, 우리는 짓는다. 무엇을 짓는다? 일관된 그런 삶의 프로젝트를 형성할 수 있다. 자, 마지막 문장 다시 볼까요? 그러나 그것은, 그러나 그것은, 이 그것은 바로 앞에 나와 있는 work love입니다. 일에 대한 사랑. 자신의 일에 대한 사랑이야말로 적어도 solid, 확실한 어떤 파운데이션, 밑거름이 된다 이 말이지. 밑거름. On which, 그 토대 위에, 그 밑거름, 확실한 밑거름 토대 위에 우리는 짓는다, 형성할 수 있다. 무엇을 지을 수 있다? 일관된 삶의 프로젝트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육 번 글은 정말로 특히 요즘 공무원 시험이 자, 좋아하는 지문입니다. 예, 요즘 공무원 시험 어떻던가요? 단어 알아도, 그 다음 문법 알아도 뭐 말귀를 못 알아듣겠잖아요. 그죠? 그래서 글쓰기 기법이 어, 비유적인 표현, 은유적인 표현들이 참 육 번에는 많이 녹아 있어서 요즘 시험하고 딱 어, 적합합니다. 전 이렇게 한번 읽었으면 좋겠어요. 이 육 번 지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학생들이 제일 집중적으로 해야 될 것은 작가의 의견 중심의 글입니다. 이건 단락 전개 방식이 제가 보기에는 작가가 어, 의견의 추가적인 진술을 하면서 비유적이고 은유적인 글쓰기 기법을 많이 묘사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읽다 보면 이게 작가의 생각인지 아니면 아닌지가 헷갈려요. 그래서 작가의 생각, 즉 의견만 표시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작가의 생각만 표시해 보면 몇 번, 몇 번, 몇 번이다? 다 같이 사 번 문장, 응, 사 번 문장 네 번째 줄에 있는 거. They can be excused. 이 문장이 작가의 생각이 드러났고, 그 다음 그 밑에 어, 오 번 문장, 오 번 문장에 보시면은 그러나 하고 but이 나와요. but 별표 하시고. but이 있을 때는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but 앞에 건 날리라 그랬습니다. 기억하지 마시고 but 뒤에 게 작가 생각이에요. 그럼 but 뒤에서 보면 또 무슨 말을 했어요? 서른 살, 서른 살이 넘은 사람들은 그렇게 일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피곤하다. 피곤할 것이다. 별로 보기 안 좋다라고 말하고 있잖아. 여기서도 작가 생각이 드러나고요. 그 다음 마지막 팔 번 문장, 제일 마지막 문장. 예. 자신의 일에 대한 사랑, 즉 너무 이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라. 그것이야말로 어, 굳건한 토대가 될 것이다. 일관된 어떤 삶의 프로젝트를 형성할 수 있는. 그래서 이 글은 작가의 의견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과 의견을 구별하기 위해서 어떤 게 작가 생각인지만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총 세 문장이었습니다. 사 번 문장, 그 다음에 어, 육 번 문장, 그 다음에 아, 육 번 문장이 아니고 오 번 문장, 사 번 문장, 오 번 문장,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팔 번 문장이 작가의 생각이 드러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bifur, bifurcation은 무슨 뜻이다? 사전적이면은 분기되는 거예요. 뭐 고속도로 어떤 지점에서 양갈래로 갈라진다. 분기지, 분기점, 손익 분기, 분기점. 그 분기라는 것이 bifurcation입니다. 근데 이 문맥적 의미는 분기가 어떤 의미다? 자신의 직업에 완전히 올인하지 못하고 이 길이, 이 직업이 나한테 맞는 것인지 안 맞는 것인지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지. 자신의 직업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그 행위, 그 행위를 bifurcation이라고 했고 그런 사람들을 bifurcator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 너무 빠져놓으니까 그죠 여러분들? 뭐 다른 이야기는 별로 하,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번 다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해석을 쫙 아름답게 한번 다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때리고 그 다음에 요약 다시 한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다시 할게요. Bifurcation은 모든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 즉 모든 사람이 자신의 직업이 맞는지 안 맞는지 고민하진 않는다. 그 다음 이 번 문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열정이나 열광적인 것은 있다. 어떤 자신의 커리어에 대해서 말이다. 근데 그, 그것은 바로 어, 직업에 대한 만족, 그리고 어, 직업에 대한 만족, 만족을 건강하게 복용한다. 이 말은 직업 만족도를 어느 정도는 매일매일 조금씩 느끼고 산다. 그리고 거기다 월급도 괜찮은 편이다. 이런 전제 조건이 들러붙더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 삼 번 문장입니다. 세 번째. 이런 통일된 영혼들에게는, 통일된 영혼들, 바로 예, 직업 만족도 하고 그 다음 월급도 좋고 그래서 자신의 직업에 대한 열정이 있는 이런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지는 사람들에게는 어, 우리와 같은 그런 bifurcator들, 어, 이래볼까 저래볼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puzzling breed, 좀 잡종처럼 그러니까 좀 이상하게 느껴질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 사 번 문장. 그들은 용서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 이 그들은 바로 누구냐면 위에 나와 있는 저 직업에 대해서 고민 안 하는 사람들이지. 쉽게 말하면 이 그들은 직업에 대해서 고민 안 하는 사람들이 못 참아주는 걸 impatient, 못 참아주는 걸 용서할 수도 있대. 어떤 사람들은 못 참아주나? 직업으로 갈등 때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작가의 생각이 사 번에서 조금 드러났습니다. 그 다음 오 번 문장 갑니다. Our whinging. Whinge는 사실은 칭얼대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의 칭얼거림. 즉 어떤 성향? Another, 또 다른 걸 하면서도 한 가지를 말하려는 우리의 성향. 그리고 또 우리의 꾸물거림. 그리고 commit, 완전히 갖다 바치지 못하는 것. 이런 특징들은 참을 만하다. tolerable. 누구에게는 참을 만하다? 여전히 그들의 다리를 찾고 있는 발을, 내 발이 어디 있지? 즉 나한테 딱 맞는 직업이 뭐지? 고민하는 그런 젊은이들에게는 참아줄 만하다. But 하지만 서른 살이 넘은 그런 사람에게는 tiresome, 좀 그렇게는 안 했으면 좋겠다. 작가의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제 생각은 아닙니다. 그 다음 육 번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그렇다고 해서 육 번. 그렇다고 해서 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의심이나 어떤 후회를 갖지 않는 건 아니다.
칠 번입니다. 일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이 무조건적이거나 의심을 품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니까 말이다. 마지막 팔 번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즉 일에 대해 올인하는 것, 즉 이 그것이 말하는 것은 bifurcation 하지 않는 거예요. Bifurcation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굳건한 토대, 밑거름이 될 것이다. 뭐에 대한 coherent, 일관된 인생의 프로젝트를 형성하는 데 대해서 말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학생들이 제가 한 이 해석을 바탕으로 충분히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문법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일 번 문장은 별로 문법이 없었고 이 번 문장에서 어, 관계대명사 that, 주격 관계대명사, 그 뒤에 숙어 A와 B를 결합하다 combine A with B, combine A with B 챙기시고 그 다음 삼 번 문장 본동사 뭐뭐인 것 같다 seem, 이형식 동사 seem, 그 뒤에 to be 생략됐고요. 그 다음에 뭐, 뭐, 뭐만 사람들 다섯 번째 줄에 충돌을 일으킨 사람들 the conflicted, the 플러스 형용사가 뭐만 사람들이라는 거 챙기시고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장 오 번 문장에서 뭐뭐 하면서 while 뒤에 ing가 왔습니다. while ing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해 주세요. 뭐뭐 하면서. 그 다음에 음, 부정 두 번이면 긍정으로 칠 번 문장 보실래요? 칠 번에 보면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rarely가 부정부사지요. 그 다음 unconditional 할 때 un이 부정이지요. 그럼 이걸 빼버려요. rarely도 없다 생각하시고 un도 없다 생각하시고 부정 두 번이면 긍정이다. 그럼 결국 칠 번 문장은 일에 대한 사랑도 조건적이기도 하고 questioning, 의문을 품기도 한다. 이렇게 부정 두 번이면 긍정이라는 걸 어, 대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팔 번에서 기억해야 될 문법은 전치사 which, on which 있지요. 이 전치사 which 다음에 to 부정사 왔지요. 얼마든지 가능한 겁니다. 이게 영어에서는 의문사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의문사 뒤에 to 부정사 써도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어디로 갈지 영어로 하면 where to go. 무엇을 먹을지 그러면 what to eat. 그런 것처럼 지금도 on which to build를 쓴 겁니다. On which to build. 그래서 이 전치사 which 뒤에 to 부정사 올 수 있다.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 좋은 지문이었네요. 전체 내용이 궁금하시면 AEON 사이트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글에다가 이 예문을 딱 한 문장만 검색을 딱 하시면 바로 이 지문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참 좋은 지문이니까 감상 독해를 좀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어땠는지 또 여러분들께서 또 좋았던 점, 또, 또 뭐 조금 선생님 이 부분은 바꿔주세요 하는 부분이 있으면 밑에 댓글을 쫙 달아주시면 저는 더 반영하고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